반갑습니다. 쁜지맘의 요리TV입니다. 오늘은 부지깽이나물 무침을 해보겠습니다. 부지깽이 나물은 원명은 섬쑥부쟁이라고 합니다. 울릉도 토종나물인데요. 옛날 배고픈 시절에 우리의 허기를 달래주는 나물이기도 하고요. 여러가지 항염효과나 진통효과가 있고 호흡기 질환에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몸에 좋으니까 많이 드세요. 우선 나물을 데쳐야 되니까 물을 끓여주고요. 소금을 넣어주세요. 소금을 넣으면 나물을 데칠 때 색이 파랗게 예뻐져요. 그래서 소금을 넣고 그 다음에 다듬은 부지깽이 나물을 넣습니다. 줄기가 부드러워질 때까지 데치면 되거든요. 앞뒤가 잘 데쳐질 수 있도록 뒤적뒤적 섞어주세요. 한 1분에서 2분 정도 데쳐주면 될 것 같아요. 다 데쳤으면 찬물에 헹궈주세요. 그래서 꼭 짜주세요. 물기를 꼭 짜주세요. 그런 다음에 나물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이 나물은 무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저는 된장을 넣고 무쳐 보겠어요. 한 스푼을 넣고요. 그 다음에 액젓 한 스푼을 넣어주세요. 이 나물은 향이 너무 좋아서 마늘은 안 넣을 거예요. 그 다음에 고춧가루 한 스푼을 넣어주고 저는 들기름을 한 스푼 넣을 거예요. 참기름 넣으셔도 됩니다. 갓 빻은 깨도 듬뿍 넣어줄게요. 그런 다음에 양념이 나물에 잘 배도록 손으로 조물조물 묻혀주세요. 부지깽이 나물은 향이 진짜 좋아요. 아주 고급스러운 맛이 난답니다. 염증 치료에도 좋고 호흡기 질환에도 좋다고 하니까 요즘 같은 코로나가 있는 시대에는 이거를 많이 먹으면 좋을 것 같네요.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